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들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두셨으며 사람들로 우리 머리 위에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같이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순수한 은을 얻기 위해서는 뜨거운 불 속에 재련해야 하는데 얼마나 정련했느냐에 따라 그 순도가 결정된다고 하지요. 은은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하면 순수한 은을 얻게 되는데 그만큼 단련을 받을수록 우리 안에 불순물들이 제거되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어여쁜 그리스도의 형상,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성도, 신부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요. 마지막 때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거룩한 그루터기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런 자들을 통해 영혼을 추수하고 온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것입니다. 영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우리를 단련하는 과정은 그물에 걸리기도 하시고 어려운 짐, 즉 심신의 고통과 괴로움 등을 지우기도 하시며 원수들로 우리 머리를 밟고 지나가기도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불과 물은 극한의 고통과 시련입니다. 사람 막대기, 재정 막대기, 질병 막대기 등으로 여러 해를 등에 짊어지게 하십니다. 처음에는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합니다. 고집도 부리고 자존심도 세웁니다. 그러나 해를 거듭할수록 육신의 힘이 빠져서 지치고 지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밑바닥까지 낮아졌다 싶으면 그제서야 고난의 웅덩이에서 건져내십니다. 이런 단련의 과정, 불가물을 통과하는 과정 속에서 자아가 산산이 깨집니다. 하나님 무서운 줄을 알게 되니 순종의 사람으로 거듭나죠. 이런 불시험을 통과하고 나면 다시 연마하는 과정, 더 세심하게 다뤄가고 빚으시기 위해 심화 과정으로 이끄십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되어가고 주렁주렁 다양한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런 시련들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온전하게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있습니다. 이 모든 고난과 시련들을 통과할 때 풍부한 곳에 들어간다고 말씀합니다. 풍부한 곳에 들어가면 은혜 안에서 살기 때문에 날마다 풍성한 은혜를 맛보게 되고 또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 영이 어릴 때 만나는 하나님과 영이 장성할 때 만나는 하나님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경험되어지는 하나님이 다른 것이죠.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영이 어릴 때는 하나님의 마음을 잘 모르지만 장성해지면 그분의 마음을 품게 되고 그분의 마음을 알아가니 철들게 됩니다. 더 깊고 넓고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풍부한 곳에 들어가기 전에는 모든 것이 부족하고 어렵고 잘 안되고 힘드니까 괴롭습니다. 애쓰고 힘쓰고 몸부림쳐야만 합니다. 말씀과 옛자가 충돌하니 힘든 것이죠. 그러나 풍부한 곳에 들어가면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불시험에 단련받으며 온유한 자로 변해가고 전에는 영이 약해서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살았다면 고난당하고 난 이후에는 영이 강해져서 혼과 육을 다스리며 살아가기 때문에 덜 힘들죠. 자기 부인과 회개를 통해 옛자아가 죽고 점점 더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가니 수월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과 한 영이 되니 영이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그분 뜻대로 내가 움직여집니다. 고난 당하기 전과 후가 다르기 때문에 불시험에 통과되어 풍부한 곳에 들어가야 합니다. 이런 자들이 천국에도 넉넉히 들어갑니다. 그러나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만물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고 하나님은 만물 안에 충만하십니다. 건물이라는 예배당, 성전에 계신 게 아니라 우리 각자가 성전입니다. 사람이 모인 성전에 임재하실 뿐만 아니라 각 개인이 기도할 때도 임재가 머무릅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 그분을 의식하고 전심으로 감사 찬송을 드리는 그 마음을 받으십니다. 마음이 빠진 신앙, 형식적인 종교 행위를 받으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마음의 상태, 마음의 자세와 태도를 보십니다. 그러니 크게 죄지으며 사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마음의 상태가 교만하고 거만하기 때문에 나오는 마음의 어떠함들이 있잖아요. 속으로 궁시렁거리고 판단하며 시기질투하고 남을 무시하고 업신여기며 무례하고 거짓말하고 미워하는 등 이러한 죄성들이 나타나잖아요. 밖을 만드시니가 속도 만드셨으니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회개를 잘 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남에게 큰 해를 끼치지 않는 것 같으니 자신은 죄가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착각하며 사는 것이죠. 속으로는 온갖 악독과 탐욕이 가득한데도 말입니다. 심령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전심으로 그분을 찾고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이길 원합니다. 뉘우치며 참회하며 심령이 통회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할 줄 아는 자, 겸손하게 자세를 낮추는 자, 회개하는 자, 경외하고 복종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는 실수가 없습니다. 내 삶에 일어나는 일들은 우연이 없습니다. 허락하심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이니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분의 마음을 구하면서 오늘 하루도 지혜롭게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